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 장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함께 찬송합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구 장 이십에서 이십칠 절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봉독합니다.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안식을 심는 자, 안식을 파괴하는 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안식을 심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고 안식을 파괴하는 행위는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안식이 없는 것은 사탄의 지배 아래 허덕이는 우리의 모습을 말합니다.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지친 우리들에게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십니다. 주 안에는 안식이 평안이 있습니다. 안식은 현실의 삶에서도 얻고 육신의 수완이 다 되어 죽음을 통하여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오늘 본 말씀은 단순한 가족사나 도덕적 교훈의 본문이 아닙니다. 이 본문은 하나님의 종말론적 안식과 언약이 어떻게 역사 속에서 예표되고 성취되어 가는지를 드러내는 구속사적 장면입니다. 종말론은 단지 시간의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 새 창조의 완성이라는 관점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노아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쉼, 안식을 의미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안식을 예표하는 인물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통해 무지개 언약, 즉 창조 세계의 보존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는 단지 방주를 지은 자가 아니라 새 창조 질서를 시작하는 언약의 담지자였습니다. 노아가 심은 포도원은 단순한 농사행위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풍요와 안식을 상징하는 종말론적 행위로 해석이 됩니다. 포도주는 성경에서 축제와 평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며 이는 종말에 임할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을 암시하는 상징입니다. 노아가 장막 안에 거하며 벌거벗은 모습은 아담과 하와가 죄 이전에 가졌던 순수한 존재 상태를 떠올리게 하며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거룩한 쉼을 누리는 상징적 상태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막은 성막과 성전을 예표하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함은 그 거룩한 안식을 경멸하고 조롱한 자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질서를 거스리는 불경한 죄였습니다. 이에 대한 노아의 저주는 단순한 감정의 표출이 아니라 훗날 가나안 족속이 타락과 멸망으로 나아가는 구속사적 흐름 속에서 성취될 예언적 선언입니다. 이처럼 창세기 구 장은 하나님의 언약과 종말론적 안식이라는 커다란 흐름 안에서 조명되어야 합니다. 노아는 단지 방주에서 살아남은 생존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새 창조를 위해 세우신 안식의 사람이며 언약의 매개자입니다. 성경의 역사는 끊임없이 거룩한 계보를 잇는 여자의 씨를 보존하시려는 하나님의 역사와 뱀으로 상징되는 사탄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전면적인 도전이란 틀 안에서 전개가 됩니다. 이 계보는 셋을 통하여 보존되었고 노아와 아브라함, 다윗을 거쳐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써 이 언약을 성취하셨고 그를 통해 교회를 세우시며 지금도 거룩한 백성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창세기 구 장은 결국 하나님의 언약과 안식이 어떻게 역사 속에서 실제로 나타나고 저항을 받으며 또 종말에 이르러 어떻게 완성될 것인지를 예고하는 장면이라고 봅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 안식과 언약의 성취를 바라보게 됩니다. 과연 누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이을 자인가에 대한 이 거대한 대서사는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안식을 심는 자와 그 안식을 파괴하는 세력 사이에서 인류 역사 전체를 가로지르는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의 패턴을 예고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안식을 심는 자와 안식을 파괴하는 자 사이에서 우리는 방황하고 갈등을 합니다. 안식을 심는 자 편에 서서 안식을 누리는 자 되시길 바랍니다. 안식을 파괴하는 어떤 행위도 분별하여 사탄의 계획에 넘어가지 않고 오직 안식을 지키며 안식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안식이 파괴되면 우리는 여전히 갈등하고 사탄 계획의 노략물에 놀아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삶을 싫어합니다. 사탄의 계획을 분별하게 하시고 안식을 파괴하는 어떤 행위에 동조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참된 안식이 주 안에서 우리에게 임하게 하시고 그 임한 주님의 놀란 안식을 이 땅에서 누리며 영원히 천국에서 누릴 수 있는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안식을 심는 자여서 안식을 파괴하는 자를 분별하고 대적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리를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